상식적으로 보아도 이 참사는 국가가 구하지 못한 것이 아니라 국가가 구하지 않은 것이다. 우리 한신대학교 신학과 민중신학회 소속 세 명의 신학생은 주님의 길을 따름에 있어 오늘날의 사람 같지 않은 권력은 바로 박근혜 정부라고 고백한다. 우리 주님을 죽인, 그리고 오늘날 착하게 살아가는 평범한 사람들인 세월호 참사 희생자 가족들이 땅을 치며 절규하게 만든 원인은 바로 박근혜 정부에 있음을 분명히 선언한다. 첫째, 희생자 가족들의 요구를 무조건 수용하라. 둘째, 현 내각을 총사퇴시켜라. 단원고 학생을 단 한 명도 구하지 못한 정부는 단 한 명도 남기지 말고 현 내각을 총사퇴시켜야만 한다. 오늘 이 자리에서 전원 삭발 후에 오월 이십일일 수요일 아침 열한 시까지 청계광장에서 단식 노숙 농성을 시작함으로써 우리의 절대 물러서지 않는 굳은 의지를 보여줄 것이다. 이천십사 년 오월 십오일 한신대학교 신학과 민중신학회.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고 상처는 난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리 한 자여 따르라.
유가족들의 요구를 전면 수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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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근혜 정부가 모든 책임을 책임져라!
책임져라! 책임져라! 책임져라!
현 내각을 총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아이들을 살려내라!
살려내라! 살려내라! 살려내라!
사과하세요. 왜 가져가요? 왜 가져가요? 사과해요.
왜 뒤에서
사과해요. 이 주인 데리고 올 거야 지금? 데리고 올 거야 주인? 사과해요.
일단 일단 사, 일단은 일단 사과드리 사과드립니다. 사과드리고.
아니요. 시민들의 재산인 가방을 함부로 가져가서 죄송합니다. 사과합니다. 이 문장 그대로 사과해요. 빨리요.
아니
시민들의 재산인 가방을 동의 없이 가져가서 미안합니다. 사과합니다. 사과하세요, 지금.
사과하세요.
사과하세요.
그리고 이거 뺏어간 놈 한국말을 몰라.
이 가방 하나
경찰이 도둑질한 거 용서 못해요. 도둑질이지.
도둑질이지.
아니면 강도야.
경찰 무시하고.